엄마 오늘 친구들 만나러 간다. 이상하네. 내 립스틱이 어디 있지? 분명 여기 있었는데. 짜잔! 세상에. 태풍이라도 쓸고 지나간 거야? 아휴, 안 돼. 저 변기 말이 돼? 이건 절대 용납 불가야. 스티븐! 화장실 당장! 엄마 오기 전까지 다 치워놔. 아, 좀. 가라, 가! 엄마가 오 분 후에 온다고? 뭐부터 하지? 우선 정리정돈부터 하자. 벌써 한결 낫네. 됐다. 디테일이 중요해. 안녕, 개구라. 이거면 다 됐겠지? 좋아. 으악! 저걸 내가 청소해야 되나? 안 돼! 빨리 생각해. 빨리 처리해줄 게 필요해. 문질러야 하나? 부엌은 괜찮군. 스티븐? 너무 조용한데? 제발. 효과가 없어. 세상에, 엄마가 날 죽일 거야. 더 강한 게 필요해. 그래, 뭐든 써보는 거지 뭐. 운도 좋은 스티븐. 콜라는 얼룩을 지워줘요. 다 지워지는 것 좀 보세요. 대박이죠? 휴. 여기도 괜찮나? 드디어 화장실 청소를 했구나. 인정해주지. 나머지도 어떤지 보자고. 벽이랑 바닥도 괜찮고. 변기도 좀 볼까? 와, 아주 반짝이는걸? 역시 우리 아들이야. 그럼요, 엄마. 휴, 콜라 덕에 살았다. 청소는 힐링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각에 잠기게 만들어주니까요. 그리고 이 스펀지는 정말 토 나올 것 같아. 으, 널 버려야겠어. 으, 싱크대도 엄청 지저분하잖아? 여기 뭔가가 있을 텐데. 저게 마지막 스펀지였나? 세상에! 선택의 여지가 없군. 쓰레기통에 손을 넣어야 한다니. 제대로 보지도 못하겠어. 다 깨끗한 집을 위해서야. 으악! 못하겠어.
와, 차가 진짜 장난 아니네. 이 집도 장난이 아니랍니다. 장갑이다! 잠깐만 좀 빌려도 돼? 청소 좀 하려고. 제일 먼저 세제를 묻혀야지. 이 정도면 되겠죠? 물을 틀고 나면 이런 모습이 될 거예요. 이제 청소를 시작하죠. 힘차게 문질러주면 찌든 때까지 모두 지워질 거예요. 다 된 것 같은데? 장갑은 말려주세요. 스티브는 장갑이 없어진 줄도 모르네. 다시 차고로 가야겠다. 하던 거 마저 끝내야지. 장갑도 끼고. 다른 쪽은 어디 갔지? 베티? 내 장갑 한 짝 봤어? 또 밖에 두고 온 거 아니야? 휘발유 냄새 때문인가 봐. 수습할 시간은 이십 분이면 돼.
넷플릭스를 보면서 간식을 먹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은 없어요. 그쵸? 우와! 우와, 혼자 보기 아깝네. 꼭 아이스 스케이팅 하는 것 같아. 도움은 못 줄 망정, 올리비아. 이게 웬 난장판이야? 저건 뭐야? 돼지 우리에 사는 것 같아, 올리비아. 야, 너 내 말 듣기나 하는 거야? 몰라, 잔소리하지 마. 나 안 치울 거야. 피곤하단 말이야. 나도 치우기 싫어. 사실 그걸로 뭐 하려고, 엠? 이런 욕실 매트를 준비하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실내용 슬리퍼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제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슬리퍼에 붙이는 거예요. 자, 이제 바닥 청소용 슬리퍼가 완성됐어요. 이제 쓸어볼까요? 나 청소할 준비가 됐어. 네 슬리퍼도 만들었어. 청소도 그렇게 재미없는 일은 아니죠? 집안일과 운동을 한꺼번에 하는 것 같아요. 마음껏 춤을 추세요, 친구들. 좋았어. 이거 재밌는데? 이제 집안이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해지겠어요. 소피아도 오늘 빨래를 하려나 봐요. 음, 뭐야. 하나도 안 보이잖아. 어머나! 안 돼, 비누! 에고, 이걸 다 어떻게 치우죠? 이 종이 타올이면 될 거야.
어, 그거 변기에 내릴 거예요, 소피아? 이런, 폭발 직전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머리를 쓰자. 이걸 어떻게 치우지? 변기가 속을 썩이거든 플라스틱 랩으로 변기를 꽁꽁 싸주세요. 빈틈없이 꼭꼭 싸주세요. 변기물을 내리면서 플라스틱 랩을 눌러서 진공 효과를 내주세요. 잠시 후에 플라스틱 랩을 떼어냅니다. 좋았어, 성공이야.
풀파티는 사람을 녹초로 만들어버려요. 케빈도 몸소 알게 됐죠. 으아, 온통 난장판이네요. 재미는 있었나 봐요. 눈이 안 떠져. 뭐야? 내가 너무 오래 잤나 봐. 이걸 어떻게 다 치우지? 그럼 어서 다 숨겨볼까? 됐다. 시간이 없어. 어서 빨리 처리하자. 응? 이건 또 왜 이래? 아, 제발. 에휴, 알겠다. 그럼 고전 방법을 쓸 수밖에. 왜 바닥에 들러붙었지? 아, 이거 안 좋은데. 점점 최악이 되는 것 같은데. 달라붙지 좀 마! 정말 짜증나는 색종이. 대체 이게 뭐야? 어? 혹시 이걸 이용하면... 양면 테이프를 빗자루에 붙이세요. 뒷면을 제거하고 힘껏 쓸어보세요. 단번에 깨끗해졌어요. 마술 같은데요? 이제 엄마가 모르겠지? 어서 집에 가야 해! 소피아? 베리 케이크 두 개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어, 저기요? 저희 음료는요? 네, 여기요. 아까도 말했듯이 맛있게 드세요. 하루 종일 이거 먹고 싶었어. 근데 안 열리는데? 여기 오프너 하나 주실래요? 어, 저기요? 안 들려요? 손 아파 죽겠어. 아야! 어떻게 하면 될지 알겠어. 인터넷에서 봤어. 아, 도저히 안 되는데? 더 강한 뭔가가 필요해. 진짜 계속 하려고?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어? 이 검의 힘을 빌리겠어. 야! 더 이상 못 참아. 이제 장난은 그만하지. 이건 해도 좀 너무했지? 아직도 남았어? 잠깐 잠깐 잠깐. 그냥 반지를 써도 돼. 보여줄게. 여러분도 보고 있죠? 손가락을 뚜껑 위에 올린 뒤 당기세요.
우와!
너도 해줄게. 생각해보니 총은 좀 너무했지? 혹시 이게 필요하셨어요? 그래요, 그럼. 우리의 지혜에 건배!